안녕하세요. 당신을 위한 맞춤형 딥 다이브입니다. 오늘은 한성크린텍 종목번호 017580인데요. 이 기업 분석 보고서를 좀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 이게 그냥 뭐 물 관련 회사 이렇게만 보기에는 요즘 제일 뜨거운 AI 반도체, 또 용인에 짓는다는 그 거대한 반도체 클러스터랑 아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보고서가 뭘 핵심으로 보는지 또 어떤 기회와 숨겨진 리스크가 있는지 당신께서 명확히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네, 이게 겉으로 보기엔 그냥 물처리 회사 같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지금 AI 혁명에 가져온 이 반도체 산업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 그 중심에 가깝게 있다는 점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보고서도 바로 이 연결고리에서 한성크린텍의 현재 가치, 또 미래 가치를 찾고 있는 거고요.
보고서가 딱 집어서 왜 지금 한성크린텍인가 이걸 강조하던데 크게 세 가지 이유를 들더라고요. 첫째가 그 AI랑 HBM 반도체 투자 확대. 이게 근데 물이랑 어떻게 연결되는 거죠?
아, 그게요. AI 연산이나 HBM 생산에는 정말 상상 이상의 전력이 들잖아요. 근데 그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이 초순수, UPW라고 부르는 물입니다.
초순수요.
네, 그냥 깨끗한 물 정도가 아니고요. 불순물을 거의 뭐 1조분의 1 수준, 그 이하로 제거한 물인데 이게 최신 반도체 공장 하나 돌리려면 어지간한 중소도시 하루 물 사용량만큼이나 필요하다는 거예요.
와우, 엄청나네요.
그렇죠. 그래서 보고서는 이게 그냥 반짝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한 3년? 길게는 5년까지도 계속될 구조적인 수요 증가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테마는 역시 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건설.
맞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로 짓는다고 하니까요.
당연히 여기에도 어마어마한 물관리 시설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세 번째는 기후 변화나 ESG 경영 이런 흐름 속에서 물 리스크 관리, 폐수 재이용 이런 게 중요해지고 있다는 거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세 가지 테마가 그냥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아주 강력한 인과관계로 이렇게 묶여 있다는 겁니다. 사실 보고서의 진짜 통찰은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AI가 HBM 수요를 확 늘리고 이게 테마 1이죠.
네.
이러니까 용인 같은 초대형 생산기지가 필요해지고 그렇죠.
테마 2.
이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생기는 엄청난 물 문제. 이걸 해결하는 열쇠 테마 3를 바로 한성크린텍이 쥐고 있다. 이런 논리죠. 그러니까 단순 설비 업체가 아니라 이 AI 시대 반도체 생산의 어떤 그 숨겨진 병목 현상, 이걸 풀어주는 핵심 기업이다. 이렇게 봐야 한다는 시각입니다.
아, 그렇게 연결되는 거군요.
그럼 한성크린텍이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 어떤 솔루션을 제공하는 건가요?
핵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아까 말씀드린 그 초순수, 반도체 웨이퍼 씻는 데 쓰는 그걸 생산하고 공급하는 설비, UPW 전체를 이제 EPC 방식으로 제공하는 거고요.
EPC면 설계부터 조달, 시공까지 다 해주는 거죠?
네, 맞습니다. 턴키로 제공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공정에서 쓰고 나온 폐수. 이걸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다시 초순수에 가깝게 정화해서 재활용하는 설비. 이것도 공급합니다. 특히 이 폐수 재이용은 환경 규제, 그러니까 ESG 대응에도 중요하고 또 고객사 입장에서는 물 사용 비용을 직접적으로 줄여주니까 더 중요해지고 있죠.
이런 설비 사업은 경쟁이 꽤 치열할 것 같은데요. 보고서는 한성크린텍만의 어떤 경쟁 우위, 뭐 해자라고 하죠. 그런 게 있다고 보나요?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신뢰랑 실적, 그 트랙 레코드입니다. 이게 반도체 라인에서는 단 한 번이라도 수질에 문제가 생기면 그 손실이 정말 수조 원대로 갈 수 있거든요.
아찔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고객사들은 뭐 가격 조금 깎는 것보다 수십 년간 문제없이 잘 해온 검증된 파트너를 절대적으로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보고서는 이게 바로 신규 경쟁사들이 쉽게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아주 강력한 뭐랄까 경제적 해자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아, 그리고 사업 모델 자체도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아, 맞다. 그 EPC랑 O&M 말씀하시는 거죠? 새 공장 지을 때 크게 설비 전세 깔아주고 EPC, 그다음부터는 운영이나 유지보수, O&M 이걸로 계속 수익을 내는 구조.
네, 정확합니다. 신규 투자 사이클이 오면 그걸로 크게 성장하고 그 사이에는 기존 설비 관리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하는 거죠.
결국 이 모든 분석은 그래서 주가가 오를 거냐 이걸로 귀결되잖아요. 보고서는 구체적인 숫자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
네. 일단 2026년 실적을 전망하는데요. 매출은 한 3,500억 원, 영업이익은 368억 원 정도. 그럼 영업이익률이 한 10.5% 정도 되네요. 주당순이익 EPS로는 약 2,200원 수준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 주목해야 할 점은 2026년 말 예상 수주 잔고예요. 이게 용인 클러스터 발주가 본격화되면 8천억 원 이상으로 확 늘어날 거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어요.
와, 수주잔고가 그렇게 늘어난다면 기대감이 크겠네요. 이 전망치를 바탕으로 목표 주가도 제시했죠.
네, 12개월 목표 주가로 38,300원을 제시했습니다. 이게 현재 주가가 한 18,500원 정도니까 그거 대비하면 약 78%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 이런 계산인데요. 근거는 2026년 예상 EPS 2,200원에 목표 주가 수익 비율 PE죠. 이걸 15배 적용한 결과입니다.
음, 근데 그 목표 PE 15배면 동종업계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좀 높은 편 아닌가요? 이게 AI 프리미엄이라는 설명인데 시장에서도 이걸 그대로 받아들여줄지 약간은 좀 희망적인 전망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보고서에서도 이 PE 15배는 확실히 AI 관련해서 구조적으로 성장할 거라는 그 기대감, 그 프리미엄을 반영한 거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랄까, 단순히 지금 비슷한 회사들이랑 비교하기보다는 이 회사의 미래 성장 가능성에 좀 더 무게를 둔 평가다, 이렇게 봐야겠죠. 물론 당연히 리스크 요인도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점을 가장 큰 리스크로 보나요?
역시 그 용인 클러스터 투자 지연 가능성입니다. 이게 워낙 큰 프로젝트다 보니까 만약에 계획보다 투자가 늦어진다거나 하면 성장 기대감이 확 꺾일 수 있잖아요. 이게 주가에는 가장 큰 악재가 될 수 있다고 보고요.
반대로 가장 큰 기회 요인은요?
그건 고객사, 그러니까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미국에 공장 지을 때 거기에 같이 따라 들어가는 거. 미국 시장 동반 진출 가능성입니다. 이게 단순히 시장 하나 더 넓히는 차원이 아니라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 자체를 한 단계 높일 수 있는 그런 잠재력. 보고서에서는 이걸 일종의 콜옵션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자, 오늘 딥 다이브를 통해서 한성크린텍 분석 보고서를 쭉 훑어봤습니다. 이 AI 반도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물이라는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기반 시설, 이걸 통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잠재력이 있다는 점, 특히 용인 클러스터와의 연결고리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신께서도 느끼셨겠지만 그 성장의 그림이 큰 만큼이나 실제 그 용인 클러스터 투자가 계획대로 또 제 속도대로 진행될지 이 변수에 따라서 기대와 현실의 차이가 생길 수도 있겠다. 이런 점도 분명해 보입니다. 결국 당신께서 판단하실 부분은 이 용인 클러스터라는 거대한 계획의 실현 가능성 그리고 그 속도를 어떻게 보느냐에 달려 있겠죠?
네. 마지막으로 보고서 내용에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분석은 주로 반도체 산업에서의 물기술, 여기에 초점을 맞췄잖아요. 근데 보고서도 살짝 암시하듯이 사실 물을 많이 쓰는 다른 첨단 산업들, 예를 들면 뭐 바이오 제약이라든지 아니면 디스플레이 같은 산업들도 비슷한 문제, 그러니까 환경 규제나 물 부족 문제에 직면하고 있거든요. 과연 한성크린텍이 가진 이 물관리 기술 역량이 미래에는 반도체 산업 말고 다른 첨단 산업 분야에서는 어떻게 평가받을 수 있을까? 또 어떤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생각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